아, 안녕하세요. 비제이 jandi입니다. 자, 이번에는 그 뭐 그러니까 워크래프트 아주 기본적인 건데 배틀넷 접속 그리고 뭐 카오스를 어떻게 게임하는지 묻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그분들을 위해서 한번 잠깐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것만 보시면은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됩니다. 물론 워크 설치는 인터넷에 올라와 있으니까 워크 설치는 알아서, 네, 오리지널과 프로즌 스론 확장, 확장팩이 있습니다. 확장팩까지 다 까셔야 되고요. 자, 그거는 뭐 정상적인 경로와 뭐 그 다음에 저희가 모르는 뭐 암흑의 경로 뭐 이런 것도 있으니까 제가 뭐 굳이 말씀은 안 드리겠습니다. 자, 처음에 워크래프트 쓰리를 키게 되면은 이런 화면이 뜹니다. 여기에서 물론 저희가 말하는 배틀넷 아시아는 이 영어겠죠. 네. 그리고 배틀넷에서도 종류가 많은데 아시아, 그리고 유에스 West, East, 유럽 이렇게 네 가지로 나뉩니다. 하지만 저희는 한국, 아시아에서 게임을 합니다. 그러니까 아시아를 선택 확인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배틀넷을 접속해 줍니다. 만약 이 화면이 넘어가지 않는다면은 자신의 씨디키가 정품이 아니거나 아니면 다른 사람이 당신의 씨디키를 사, 사용하고 있는 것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여기서 이제 아이디 뭐 물론 없으시다면은 처음 하신다면은 새 계정 만들기에서 네, 동의, 아이디, 비밀번호 이렇게 입력하시고 들어가 주시고, 들어가시면 처음에 들어가시면 이메일을 넣으라고 합니다. 여기 이메일은 등록하면은 다음에 당, 그 자기가 비밀번호를 잃어버렸을 때 찾을 수 있고요. 하지만 여기에 그냥 넣지 않고 취소 누르고 넘어간다면 찾으실 수 없습니다. 그래서 흔히 어, 유메일, 노메일 이렇게 표현하고요. 자, 이렇게 처음에 들어가시면은 이런 채널 프로즌 스론 케이오알 일이라는 뭐 케이오알 이가 될 수도 있고 삼이 될 수도 있는 채널에 가시게 되는데요. 여기는 그냥 대기 채-, 채널이고 카오스를 하시려면은 여기 채널 H 누르셔도 되고요. 아니면 뭐 Alt H 누르셔도 되고요. 자, 거기에서 씨엘에이엔 더블유 삼 피를 칩니다. 네, 그럼 여기에서 이제 카오스 방제가 뜨고 하기 때문에 여기서 게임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인터넷에서 W, 아 뭐냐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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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플레이캐스트 점 케이알로 들어가시면은 여기는 플레이캐스트라고 여기서도 게임을 하실 수 있습니다. 아이디 가입하시고 그 다음에 좀 어려운 부분이 그 홈페이지에 뭐 인증 영어를 적으라는 데가 있는데 그 여기에 쭉 적어 복사해서 붙여 넣으시고 넘어가시면은 인증이 완료됩니다. 그렇게 게임 하시면 되겠고요. 어, 여기까지 하시면은 뭐 카오스의 아주 아주 기본적인 거 들어가는 방법, 아시아 들어가는 방법, 그리고 카오스 하는 채널까지 오는 방법 아시게 되는 겁니다. 아, 그리고 아까 H 여기 안 누르셔도요, 어, 슬래시 J 누르시면은 뭐 자기가 원하시는 채널로 이동 가능합니다. 요렇게요. 초면사에서도 옛날에 많았으나 지금은 없, 어, 사람들이 많이 없기 때문에 제가 굳이 말하지 않았습니다. 여기 카오스 사 채널에도 사람들이, 어, 주말 같은 경우에는 좀 있습니다. 여기서 게임 하셔도 되고요. 자, 그리고 또 다른 뭐 팁을 드리자면은 긴말을 보낼 때 슬래시 W 그리고 자기가 보내고 싶으신 분의 뭐 아이디 치시면은 보내집니다. 그리고 그분이 어디 계시는지 보려면 WHERE where 잔디 뭐 이런 식으로 하시던가요. 그 다음에 그 채널이 궁금하다, WHO 카오스 사 이렇게 하면은 그 채널에 있는 사람까지 다 뜨게 되죠. 또 긴말이 왔을 때 제가 그 긴말을 빠르게 보내고 싶다 그러면은 슬래시 R 누르시면은 긴말로 바뀌면서 그 사람의 아이디까지 이렇게 떠버립니다. 그냥 바로 그냥 말만 치시면은 그분께 긴말을 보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진짜 워크래프트 가장 기본적인 설명했습니다. 이거는 어 뭐 워크래프트 하는 사람들이라면 꼭 아셔야 되고 기본적으로 아셔야 되고 어, 알아주시면 좋겠네요.